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드릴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드릴은 무엇이에요? 네, 뚫는 거예요. 뚫는 건데 4-40 교과서를 펴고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드릴은 뚫는 게라고 했는데 일단 절삭날의 웹이 커지면 드릴 작업을 전진하지 못하게 하는 힘이 저항이 커진다는 거예요. 이 저항 때문에 증가하게 된다는 거죠. 웹이 커지면. 그래서 웹으로 인해 절삭성이 나빠져요. 저항이 크면 당연히 절삭성이 나빠지겠죠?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드릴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drilling, boring, counter boring, counter sinking, spot facing, tapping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만약에 외울 수 있는 친구들은 외우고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임용 공부를 했을 때 이것들을 외웠었는데요. 일단 드릴은 뚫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드릴은 뚫는 거, 그리고 reamer는 정밀도를 높이는 거예요. 정밀도 높인다. 그리고 boring. Boring은 이제 구멍을 넓히는 거. 구멍, boring, 구멍을 넓힘, boring. 그리고 spot facing. Spot facing은 직각, 볼트, 너트 등의 구멍과 직각이 되게 머리부 접촉되는 부분을 깎아서 만드는 작업. 부분 깎아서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리고 counter sinking은 접시머리 나사부라고 생각하면 돼요. 싱크대, 접시, 싱크대 접시죠. 그래서 접시머리 나사 머리 묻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counter boring은 돌출되지 않도록, 머리부가 돌출되지 않도록 자리 부분에 단을 뚫는 거예요. 이 정도로 알면 되고요. 그 다음 탭의 파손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겠는데요. 탭이 왜 파손이 되는지 이 이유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탭이 파손되는 이유는 첫 번째로 구멍이 너무 작거나 구부려진 경우예요. 그러면 이 탭이 파손이 되고, 탭이 경사지게 들어간 경우, 그리고 탭의 지름에 적합한 핸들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 너무 무리하게 힘을 가하거나 빨리 절삭한 경우, 막힌 구멍의 밑바닥에 탭의 선단이 닿을 경우, 이 부분들은 꼭꼭 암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6-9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39번 문제예요. 39번 문제. 탭의 파손 원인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적절한 것은? 네, 2번이죠. 탭이 경사지게 들어간 경우. 1번은 맞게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멍이 너무 작은 경우, 그리고 구멍이 구부러진 경우. 4번은 그렇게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3번은 탭의 지름에 적합한 핸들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 드릴링 이 부분은 이제 넘어갈 텐데요. 우리가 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중요한 부분은 바로 7장에 있는 정밀입자. 필기하세요. 정밀입자 및 특수가공이에요. 이 특수가공에 대해서 이제 정밀입자 및 특수가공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알려줄 텐데요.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로 wrapping이라는 게 있어요. Wrapping. Wrapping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랩이라는 공구와 공작물 사이에 랩재를 넣고 공작물을 눌러서 상대 운동으로 공작물을 매끈하고 정밀하게 다듬질하는 가공 방법이에요. 그래서 되게 매끈하겠죠. 그래서 게이지류가 이 wrapping이 사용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honing이에요. 이 honing은 혼으로 이제 구멍을 넣고 회전 운동과 축방향 운동, 회전 운동과 축방향 운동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정밀 다듬질 하는 거. 이게 지금 다 정밀 다듬질 하는 것 중에 하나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체 honing은 말 그대로 분사해서 정밀도를 높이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super finishing이에요. Super finishing 하면 선생님은 무엇을 외웠냐면 진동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무조건 super finishing으로 암기를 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보면 연사숫돌을 공작물 표면에 가압하면 공작물 이송과 진동을 주고 공작물을 회전시켜 균일한 표면을 얻는 방법이다. 네, 이해가 됐습니까? 우리 wrapping, 그리고 honing, 그리고 액체 honing, super finishing 이 부분 꼭 알아두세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우리가 레이저 가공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레이저 가공은 비접촉 가공으로 공구 마모가 없어요. 비접촉이니까 이런 장점이 있고 특징이 있어요. 이것만 알아두면 되고요. 측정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 측정은 4-61을 보면 돼요. 측정에서는 아베 원리라는 개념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베 원리는 측정하려는 길이의 표준자로 사용되는 눈금이 연장선상에 놓는다라는 건데 일치가 동일직선상에 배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표준자와 그리고 피측정물과 동일 직선상 이렇다는 게 아베 원리고요. 여러분들 버니어 캘리퍼스, 마이크로미터 이 부분들은 다이얼 게이지까지도 다 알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어느 부분을 볼 거냐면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절삭유에 대한 질문인데요. 절삭유의 대표 작용이 아닌 거 선택하세요. 여러분도 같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1번 냉각, 2번 방온, 3번 세척, 4번 윤활. 이건 바로 1초 문제, 1초 문제. 답은 뭐예요? 2번 방온이죠. 이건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질문 또 문제 내겠습니다. 네, 선반의 구조 중에서 왕복대에는 새들과 에이프런이 있어요. 나뉘거든요. 근데 새들 위에 있지 않은 것은 무엇인지. 네, 새들 위에 있는 것은, 있지 않은 것은 1번 심압대, 2번 회전대, 3번 공구 이송대, 4번 복식 공구대. 답은요? 네, 바로 심압대요. 그럼 심압대. 이 심압대는 어디에 있어요? 네, 심압대에 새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압대가 먼저 있고 그 다음 그 위에 새들이 있고 새들 위에 이것들이 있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네. 그럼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칩을 발생시켜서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하여 필요한 제품의 형상으로 가공하는 거는 무엇일까요? 절삭 가공법이요. 이 절삭 가공법의 공작 기기는 뭐뭐 있어요? 선반, 밀링, CNC, MCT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을 해볼게요. 접시머리 나사의 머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원추형으로 절삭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접시는 어디에 있어요? 싱크대에 있다고 했죠? 접시에서 counter sinking이 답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리고 밀링머신에서 공구의 떨림 현상을 발생하기 위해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첫 번째, 가공의 절삭 조건, 두 번째, 밀링머신의 크기, 그리고 밀링 커터의 정밀도, 4번 공작물의 고정 방법. 바로 크기는 별 상관이 없겠죠? 네, 그러면 마지막 한 문제를 더 풀고 마치겠습니다.
기계에서 발생하는 소음이나 진동들과 같이 주위 환경 요인으로 인해 생기는 오차가 있어요. 무슨 오차죠? 바로 우연 오차예요. 우연 오차 기억하세요. 주위 환경 요인에서 생기는 건 우연 오차. 네, 여러분 우리 방금까지 절삭유도 했고요. 선반의 구조도 봤고요. 그리고 측정, 압의 원리, 레이저 가공, 그리고 정밀 입자의 네 가지 기억하라고 했어요. superfinishing 진동, 그리고 탭의 파손 원인들, 그리고 드릴이 무엇인지, 드릴 속에 있는 종류들, 이 countersinking이 접시머리 나사라는 거 기억하라고 했어요. 구성인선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이 탈락에 주목하겠다. Chipping이다. 그리고 구성인선 방지책 이 부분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칩들은 유동형, 전단형, 열단형, 균열형. 유동형 칩의 이 조건들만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절삭유의 네 가지 작용들과 밀링들, 공식 F는 FZ 곱하기 Z 곱하기 N 이송 속도예요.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밀링의 구조들 알아야 돼요. 그리고 선반의 부속 장치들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네, 이 부분은 무엇일까요? 면판, 이 부분 방진구, 그리고 앞에 연삭숫돌의 자생작용과 이 앞에 있는 것들 복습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번 시간까지 너무 수고했는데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바로 덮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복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복습을 하고 마지막 퀴즈를 올릴 테니까 그 퀴즈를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